장민호, 임영웅, 이찬원, 트롯맨의 내리사. 라임영웅은 어려웠던 무명시절 장민호의 도움이 격려와 도움이 컸다고 고백한 바 있다. 미스 터트롯 진이 되어 꽃길을 걷게 된 임영웅은 자신이 받은 사랑은 동생 이찬원에게 전하고 있다. 장민호, 임영웅, 이찬원 등 트롯맨들의 끈, 끈한 애정이 화제다. 장민호, 임영웅은 미스 터트롯 출연 전부터 각별하게 지내던 사이. 무명 가수로 고생하는 임영웅과 영탁을 장민호가 친형처럼 여러모로 챙겨왔다. 임영웅은 칠십칠억의 사랑에 출연해 장민호 형이 한 행사장에서 조용히 불러 따뜻한 조언과 함께 맛있는 밥을 사 먹으라며 용돈을 줬다 고 밝혔고, 라디오 스타에서는 어려울 때 장민호 형이 용돈도 주고 무대 의상도 물려주었다 고 털어놓으며 장 민호에 대한 고마움을 전하고자 장민호의 노래 남자는 말합니다를 부르기도 했다. 장민호는 임영웅이 쇼 음악중심에서 신곡 이제 나 만 믿어요를 첫 공개하게 되자 신발을 선물하며 음악방송 첫 데뷔를 축하했다. 장민호 사랑받 은 임영웅, 이찬원에게 내리사랑 전해 임영웅은 장민호로부터 받은 사랑을 이찬원에게 돌려주었다. 이찬원은 브이라이브를 통해 팬들과 소통의 시간을 갖던 중 최근 제가 바람을 쐬러 어디를 간다고 했더니 영웅이 형이 바로 계좌로 돈을 붙여줬다. 너무 고마웠다. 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이찬원은 임영웅의 찐팬으로 유명하다. 임영웅이 무명 시절이었을 때부터 그의 노래에 푹 빠져 임영웅의 유튜브를 구독했을 정도. 이찬원 은 뉴스나인에 출연했을 때 임영웅에 대해 모든 사람에게 감동과 위로를 주는 목소리다. 미스터트롯에서 보기 한참 전부터 동영상 등에서 보고 존경해온 형님이다. 라고 고백했다. 또한 라디오스타의 임영웅과 함께 출연해 을 때도 영웅바라기 모습을 보였고 이에 임 영웅이 나도 잊고 있는 과거 무대를 이찬원이 모두 알고 있다. 며 이찬원의 찐팬심을 인정했다. 임영웅 바라기 이찬원은 미스터 트로트로 성공한 덕후가 되어 임영웅과 호형호제하며 용돈 받는 예쁜 동생이 되었다.
친구따라 음악학원 갔다가 임영웅, 운동 포기하고 노래 선택한 이유. 임영웅이 축구, 태권도 등 운동을 포기하고 노래를 시작하게 된 계기에 대해 솔직 고백했다. 칠십칠억의 사랑에 출연한 임영웅이 운동을 포기하고 가수가 된 계기에 대해 털어놓았다. 뭉쳐야 찬다를 통해 알려진 대로 임영웅의 초등학교 때 꿈은 축구 선수였다. 그는 축구학원을 다니며 꾸준히 훈련했고 일 년 정도 선수로 뛰었을 정도로 실력이 뛰어났다. 제가 판단했을 때 잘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았다. 내가 축구를 계속해도 다른 친구들보다 잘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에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그만뒀다. 고 털어놓았다. 중학교에 입학한 임영웅은 운동 생각이 계속 났고 축구 대신 태권도를 선택했다. 중, 학교 때 태권도를 시작했는데 사실 좀 늦은 시기였다. 태권도 교육 쪽으로 나가려고 공부를 했다. 고등학교 가서도 운동만 하려고 했는데 고 등학교 이 학년 말쯤에 야자가 너무 하기 싫었다. 고 털어놔 웃음을 안겼다. 친구 따라 보컬학원. 친구는 떨어지고 자신만 노래 시작. 그런던 중 친구가 보컬학원에 간다는 말에 함께 따라가 테스트를 받았다. 실력 있는 입학생을 선발하던 학원이라 점수가 낮으면 입학조차 할 수 없었던 것. 임영웅은 B를 받아 테스트에 통과했고 친구는 떨어졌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더니 친구 덕에 노래를 시작하게 된 것이다. 이후 임영웅은 대학에서 실용음악을 전공하며 가수의 꿈을 키웠다. 대학 시절 임영웅은 발라드 가수가 되고 싶었다. 친구들과 팀을 만들어 길거리 버스킹을 하기도 했다. 하지만 좀처럼 가수의 기회를 잡을 수 없었고 그대로 졸업을 했다. 생활고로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던 중 함께 일하는 이모들이 자신이 부르는 트로트를 좋아하 자 포천지역가요제에 내 나이가 어때서 로 출전 대상을 받았다. 이때부터 트로트로 가닥을 잡은 임영웅은 전국노래자랑 포천편에 출전 해 최우수상을 받아 트로트로 방향을 굳혔다.
찬또배기 이찬원, 미스터트롯 브이라이브 두 번째 주자, 시청자 수 십일만 플러스 구천만 하트 달성, 이제 엄마가 자기 삶 사셨으면. 효자 찬또의 뜨거운 눈물 화제. 미스터트롯 공식 브이라이브 채널을 통해 매력 톡톡 찬또화 어요를 진행한 이찬원이 화제다. 이날 이찬원 은 오늘 월요일이라 힘들지 않으셨나 모르겠어. 요, 월요일은 원래 힘든 날이라고들 하던데 원래 사랑하는 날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라며 센스 있는 멘트로 방송을 진행했다. 지난 이십칠일 미스터트롯 공식 브이라이브 채널을 통해 매력 톡톡 찬또 왔어요를 진행한 이찬원이 화제다. 이날 이찬원은 오늘 월요일이라 힘들지 않으셨나 모르겠어요. 월요일은 원래 힘든 날이라고들 하던데 원래 사랑하 는 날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라며 센스 있는 멘트로 방송을 진행했다. 이어 주현미의 잠깐만, 조영남의 화개장터, 최석준의 꽃을 든 남자 등 팬들의 요청에 바로 라 이브를 부르며 미니 콘서트장을 연출, 시청자들 위 귀를 황홀하게 채워줬다. 또 이찬원은 직접 장갑을 끼고 팬들에게 선물할 그립톡을 만드는 이벤트도 준비했다. 그립톡을 만드는 와중에도 팬들의 댓글을 하나하나 읽어가며 소통을 이어나 가 소통의 왕으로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기도 했다. 특히 이찬원은 저의 롤모델은 엄마 라며 일찍 결혼하셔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젠 자기 삶을 사셨으면 좋겠다 라고 어머니를 언급해 눈시울을 붉혔다. 이날 이찬원의 라이브 방송 매력 톡톡 찬또 왔어요 는 누적 시청 자수 십일만 구천 명과 구천만 하트를 달성하 는 놀라운 기록을 남겼다. 김희재에 이어 이찬 원까지 성공적인 방송을 이어가고 있는 미스터 트롯 입상자 육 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위 브이라이브 세 번째 주자는 장민호로 이십팔일 오후 여덟 시 미스 터트롯 공식 브이라이브 채널을 통해 시청할 수 있다. 한편 내일은 미스터트롯 신드롬의 주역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 호, 김희재는 사랑의 콜센터를 비롯해라 디오스타, 유랑마켓, 뭉쳐야 찬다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세다운 맹활 약을 이어가고 있다.